전립선 비대증. 우리 여성분들에게는 생소하게 들리지만요. 우리 남성분들은 50대 남성의 50%가, 60대 남성은 60%가 걸릴 정도로 흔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자신이 전립선 비대증인지를 모르거나 또는 알면서도 이를 가볍게 여겨서 큰 병으로 전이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건강클리닉에서 알아봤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의 원인과 그 치료법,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건강클리닉 출발! 오늘은 전립선 비대증과 또 전립선 비대증을 치료할 수 있는 시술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실 연세크라운비뇨의학과 임원관 원장님 자리해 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원장님, 저는 사실 그 전립선 비대증 하면 들어는 봤는데 아직까지 생소하거든요. 그 전립선 비대증과 또 그 시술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전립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남성만이 갖고 있는 생식기관의 일부 기관입니다. 전립선의 기능으로는 이제 쉽게 얘기하자면 이제 정자이동 통로면서 정액을 구성하는 성분을 만들어내는 기관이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 전립선 비대증의 원인과 또 치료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전립선 비대증은 이제 하나의 노화의 한 과정으로서 일단은 전립선 비대증이 있게 되면은 다양한 증상으로서 빈뇨와 밤에 자주 일어나시는 등 여러 가지 불편사항을 이제 호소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저희들이 이제 전립선을 검사를 하고, 대기요법이라든지 일단 기다려본다든지 아니면 약물로서 치료를 해본다든지 또 이도저도 안 될 때 빠른 케어를 요할 때 이제 수술적인 방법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이제 그런 수술 방법의 한 일환으로서 이제 KTP 레이저가 이제 등장하게 된 것이죠.
근데 많은 남성들이요, 그 전립선 비대증을 쉽게 여기고 그냥 방치해두는 경우가 참 많은데, 만약에 이런 경우에 어떠한 질병들을 얻을 수 있나요?
전립선 비대증을 방치하고 놔뒀을 시에는 물론 이제 감기약을 잘못 드셨다든지 날씨가 추운 겨울에 그리고 과음을 하셨다든지 하면 이제 급성 요폐가 와서 소변을 아예 못 보는 경우가 생길 수 있겠고요. 이런 과정이 오래 지속이 되다 보면은 이제 방광벽에 비후가 옵니다. 방광벽이 두꺼워지고, 우리가 이제 고혈압 시에 이제 심근이 두꺼워지는 것처럼 방광벽이 두꺼워지면서 방광에 이제 그 게실이라는 이제 주머니가 생기게 되고, 또 이제 반복적인 또 요로에 또 혈뇨가 생기게 됩니다. 반복적으로 요로 혈뇨가 생기게 되고, 그 상부 요관으로 타고 가서 이제 콩팥 쪽에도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KTP 레이저 시술 장점들도 참 많을 것 같아요.
네, KTP 레이저의 장점이라면 일단은 아까도 잠깐 언급했다시피 일단 출혈이 적습니다. 출혈이 거의 없고, 그리고 시술이 일단 빠르고, 그다음에 그 소변줄을 수술한 다음에 바로 뺄 수 있는 장점이 있겠고요. 그러다 보면 자연히 그 환자가 입원할 수 있는 기간이 적기 때문에 외래 베이스로다가 쉽게 수술 받고 퇴원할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수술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 레이저 그 수술법을 받고 나서 또 바로 일상생활로 가능한가요?
그럼요. KTP 레이저 시술을 받고 나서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겠고요. 그러니까 가벼운, 아주 심한 운동을 하지 않는 이상은 가벼운 일상생활 활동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고 보겠습니다.
네. 네, 우리 환자들에게도 좋은 음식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음식들이 있을까요?
네, 그 전립선 환자에 있어서 좋은 음식을 꼽으라면은 이제 대표적으로 그 아연에 풍부한 그 굴이 있겠고요. 그다음에 많이 아시겠지만 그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한 그 토마토. 토마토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전립선 암의 예방에 있어서도 많은 도움을 준다고들 하죠.
네, 그럼 음식 이외에도 뭐 운동이나 또 생활 습관들이 있을 것 같아요. 가벼운 운동 같은 거.
네, 일단은 그 생활 습관 면에 있어서는 이제 규칙적으로 그 배뇨를 완전하게 해주는 습관이 좋겠고요. 그다음에 항상 이제 바른 자세를 이제 앉아서 유지해주는 게 좋겠고, 운동이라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전립선이 그 몸의 이게 중심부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그 하부요로 그 주변에 있는 그 근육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그 하체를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운동이 좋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등산을 한다든지 뭐 헬스를 한다면은 이제 그 무거운 걸 듣고 이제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스쿼트 운동을 해준다든지 하는 것이 전립선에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그동안 가볍게만 여겨왔던 전립선 비대증과 또 그 치료법인 KTP 레이저 시술에 대해서 모든 것들 알아보았는데요. 그동안 궁금해하셨던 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건강하는 그날까지 건강클리닉은 계속됩니다.